방울아, 니 여 자꾸 들어오면 니 여 뜨겁다 뜨거워. 나도 여 앉아있어도 뜨거운데, 응? 자꾸 이 파고 들어가 여 바닥이 시커먼데 여 누웠고 해가 이 니 몸 시커매가 이거 다 우짤라 카노. 에헤이, 저 나가라. 에이. 에헤이, 저 방으로 나가라. 니 몸이고 얼굴이고 몸 전신이 시커멓다. 니 자꾸 내 앞에 이어서 이렇게 뜨거워서 니 우짤라고. 방울아, 얼른 나가. 나가라. 얼른 나가, 나가. 안 가? 안 가? <laughs> 그러면 여 위에 자 신문지 깔아둘게. 자, 요 앉아라. 안. 고 앉아있거라. 자, 고 앉아있거라. 고 앉아라. 에이. 어, 그래. 뜨시고 좋지. 근데 여 뜨거울 낀데. 응? 뜨거울 낀데. 여 그냥 여 앉아갖고 참네. 니 때문에 내가 <laughs> 살겠다. 살아. <laughs> 아따, 오늘도 엄청 춥네. 보일러를 떼지만은 그래도 방 하나는 보일러도 되고, 이것도 되고. 가마솥도 하다. 솥도 더럽다. 자, 뭐야, 양이야. 니 봐라. 이 시커매서 니 목욕도 못 시키는데 어찌 되겠노? 너희 집도 깨끗이 청소해갖고 새로 딱 여어줬는데 막 시커먼 다 만들어 놓겠다. 응? 방울아. 주인 따라서 강아지 마냥 산책길을 졸졸졸졸졸 따라오는 고양이 보셨습니까? 여기까지 한 5km, 아니 500m 되는데 집에서 떨어졌는데 절대 얘가 지 혼자는 여기 안 오는 애예요. 방울아, 이리 와, 가자. 산책하다가 보니까 오늘이 2021년 1월 1일인데 세상에 이게 뭐야? 봄에 처음에 피는 목련이잖아. 목련하고 몽우리가 다 이렇게 맺어가 있다. 뭐가 뚝뚝 소리가 나서 왜 그러나 했더니 저기 고드름이 이제 해가 뜨니까 뚝뚝 떨어지는 소리 깜짝깜짝 놀라겠네. 방울아 빨리 와. 방울아 빨리 와. 가자. 오다가 길고양이 만나니까 놀래가지고도 주춤하더니 내 앞장서서 가는 우리 고양이. 방울아 같이 가자.
연못이 꽝꽝 얼어갖고 여기 스케이트 타면, 스케이트 안전뱅이 그 만들어 놓은 거 두 개나 있는데 송곳으로 해가 콕콕 찍어 앉아 타는 거. 우리 강아지들 오면 태워주려고. 여기 꽝꽝 얼었네. 돌멩이를 던져보니까. <laughs>